게임아빠님께서 빌려주셨습니다. 게임아빠님 유튜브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자, 과연 어떤 아이템들이 올라올까요, 여러분들? 자, 어 뭐야, 어디갔어? 어, 됐다. 자, 얼도 올라왔고 여러분들. 자, 퓨리, 그리고 네온 어, 황금지, 그리고 예티 날타, 그리고 고스트 버니와 젖소. 자, 날타 타는 또 펫이고요. 유니콘, 예티. 예티가 기침하면 헤헤 예티! 죄송합니다. 자, 스라소니 올라왔고요. 자, 일단 와, 월드에 와, 다양하다 진짜. 자, 과연 어떤 아이, 오, 뭐야! 우와! 여러분들 잠깐만요. 다이아 에그 잠깐 진짜가? 우와! 다이아 에그? 와, 잠시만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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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시만요. 우와! 뭐야? 우와! 다이아 에그에 얼음용 두 마리에, 우와, 잠깐만, 이거래 뭐지? 우와! 잠깐만요. 우와! 자, 써가는지 볼게요, 여러분들. <laughs> 저 진짜 놀랐어요. 와, 다이아 에그 저 처음 봅니다. 이렇게 거래 올라온 거는. 우와! 한 분, 이분이 수락하지. 우와! 수락하셨어요. 얼음용에 다이아 에그, 그리고 스노우부엉이. 자, 다른 서버로 왔고요. 거래 바로 보도록 할게요, 여러분들. 과연 어떤 펫과 아이템이 올라올까요? 우와, 메가네온 앵무새다. 와, 메가네온 앵무새 진짜 오랜만인데, 여러분들. 자, 그리고 또 어떤 아이템이 올라올까요? 자, 더 이상 올라오진 않고요. 자, 과연 어떤 펫과 아이템들이 올라올까요, 여러분들? 오오호. 자, 오, 뭐야? 오, 네온. 자, 과연 여러분들 어떤 아이템이 올라올까요? 긴장거리고 두근거리는 순간! 오, 네온 날타 흰슬록, 네온 날타 흰슬록, 그리고 메가 네온 날타 벌, 그리고 날타 뭐야? 어, 이번째로 부엉이, 그리고 앵무새 날타. 오, 일단 전부 다 여러분 날타입니다. 저 이렇게 올라왔고요. 과연 수락을 하실 것인가? 자, 수락은 안 하시고요. 자, 수락해볼게요, 여러분들. 과연 어떤 아이템이 올라올까요? 자, 메가네온 날타 거북이 올라왔습니다. 자, 과연 어떤 아이템이 올라올까요? 오, 네온 스라소니 올라왔고요. 자, 그리고 날타 흰술록, 그리고 네온 날타 원숭이, 그리고 로봇 강아지, 로봇 강아지, 그리고 박쥐, 박쥐. 자, 그리고 또 올라오나요? 자, 또 올라오지 않고 이렇게 여러분들 일곱 가지 펫, 오, 메가네온 펫까지 이렇게 어, 아홉 가지 이렇게 올라왔습니다. 한번 수락하는지 보죠, 여러분들. 자, V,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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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V. 자, V는 안 하고요. 자, 과연 어떤 아이템이 올라올까요? 자, 봅시다. 오, 네온 날타 월드! 네온 날타 흰슬록, 네온 날타 흰슬록, 그리고 앵무새 날타. 와, 부엉이 날타. 와, 메가네온 와, 진짜 여러분들 펫 알차네요. 와, 완전 알차다. 진짜 대박이네요.
자, 여러분들이라면 거래를 하시나요? 자, 물론 저는 지금 어, 펫이 밀리, 밀린 거기 때문에 절대 수락하지 않습니다. 자, 오, 여러분 이 거래 어떠신가요? 오, 수락하셨고요. 자, 와. 자, 봅시다. 어, 뭐야. 자, 오케이. 과연 어떤, 오! 다이아 펫! 오! 자, 다이아 그리핀 올라왔고요. 자, 그리고, 그리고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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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올라오지는 않습니다. 자, 일단 거절해주고. 어, 방금 수락하셨죠, 여러분들? 자, 봅시다. 과연 또 어떤 아이템이 올라올까요? 자, 오! 오늘 박드 처음이죠? 자, 박드입니다. 자, 그리고, 아, 또 추가되진 않고, 여러분들. 자, 거절해주고. 어, 이 서버에 박드가 진짜 많구나. 오, 오, 퓨리다. 자, 얼음용, 그리고 흰술록, 얼음용. 자, 그리고, 자, 그리고 또 안 올라오고요. 자, 일단, 어, 어, 오케이. 자, 다음 거래 보도록 할게요, 여러분들. 과연 어떤 아이템이 올라올까요? 우와, 네온날타 아콘, 그리고 유니콘, 유니콘, 네온펫이고요. 그리고 벌 올라오고, 여러분들. 자, 나머지 세 개도 벌인가요? 자, 오, 메가네온 펫. 자, 이렇게 메가네온 펫 두 마리. 자, 이렇게 여러분들 알차게 올라왔습니다. 자, 수락까지 하셨고요. 자, 거래 보도록 할게요. 자, 과연 어떤 아이템들이 올라올 것인가? 우와, 오늘 사탕총 처음이죠? 와, 대박. 자, 사탕총이 올라왔습니다. 오. 자, 과연 수락하실 것인가? 오! 자, 볼게요, 여러분들. 과연 어떤 아이템이 올라올 것인가? 과연, 오, 다이아 펫! 자, 그리고 네온구미와 타는물약, 타는물약. 자, 그리고 또 추가되나요? 개구리 추가됐고요. 자, 그리고 하얀색 박쥐, 알비노 박쥐 추가되었고, 자, 그리고 어, 검은 박쥐 두 마리 추가되었고, 여러분들. 그리고 뭐야, 비즈니스 원숭이까지 추가가 되었습니다. 자, 과연 어떤 아이템들이 올라올까요? 자, 두구두구. 우와! 정말 근데 다이아 그리핀 오늘 많이 나온다. 벌써 세 마리째죠. 그리고 로봇 강아지의 네온 눈사람, 스노우 부엉이, 타는 물약, 뭐, 오, 구미호, 도도새, 와, 검은 고양이까지, 타는, 심지어 타는 펫 이렇게 또 올라왔고요. 자, 과연 어떤 아이템이 올라올까요? 긴장거리고 두근거리는 순간, 우와! 메가네온 스켈레톤이다, 여러분들. 와, 대박이에요. 오늘 처음이죠. 그리고 메가네온 캥거루와 네온날타 까마귀까지. 와, 능력이 정말 엄청납니다. 와, 메가네온 스켈레톤. 오. 자, 과연 어떤 아이템이 올라올까요, 여러분들? 자, 날타 박드와 네온날타 황금지, 네온날타 유니콘, 네온날타 왕벌, 코알라 네온과 유니콘과 알비노 원숭이 황금알. 자, 그리고 또 마지막은 퓨리. 이렇게 여러분들 아홉 가지 펫 알차게 올라왔습니다.
자, 수락까지 깔끔하게 하셨고요. 자, 볼게요. 과연 어떤 아이템이 올라올 것인가. 자, 네온날타 월드! 오, 그리고 또 추가가 될 것인가 보도록 할게요, 여러분들. 우와, 기린! 월드와 기린 같이 올렸습니다. 와, 같이 올렸어요? 대박인데요? 자, 과연 어떤 아이템들이 올라올까요, 여러분들? 자, 우와, 다이아몬드 유니콘! 오, 오늘 처음이죠. 과연 이분이 수락을 하시는지. 오, 수락까지 하셨습니다. 자, 볼게요. 과연 어떤 아이템과 펫이 올라올까요, 여러분들? 자, 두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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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메가네온 날타, 캥거루, 그리고 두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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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근. 자, 올라오진 않습니다. 자, 볼게요. 과연 어떤 아이템이 올라올 것인가. 자, 다이아 드래곤 올라왔습니다. 오, 수락하셨고요. 자, 과연 어떤 아이템이 올라올까요? 자, 두근, 두근, 오, 날타 기린, 오, 네온 날타 황금볼. 여러분들이 가장 마음에 드는 거래는 어떤 거래인가요? 좋아요와 구독, 알람 설정을 하시면 다음에도 재미난 영상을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그럼 안녕! 위 두 영상도 시청해주세요. 구독을 하시면 다음에도 재미난 상황극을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